모든 굳은 것을 부드럽게 만들라. 모든 굳은 것을 부드럽게 만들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을 보면은 장차 오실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시면 하시는 일들이 있는데 그 하시는 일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을 보시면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그러니까 장차 오실 성령께서 지배하시는 그 시대가 되면은 성령께서 강력하게 하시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 가운데 있는 굳은 마음을 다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 그러니까 성령께서는 새 마음을 주시는데 새 마음의 내용이 뭐냐? 굳은 마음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 주시는 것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보통 성령 공동체라 그럽니다. 그 성령 공동체가 추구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부드러움을 추구하는 거예요. 성령은 언제나 우리에게 부드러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으면 변화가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변화된다는 게 무엇입니까? 온갖 굳어진 것들이 부드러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습니다. 생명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온갖 굳어진 것이 부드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들 보십시오. 살을 만져봐도 말랑말랑합니다. 부드럽습니다. 그러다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꾸만 뻣뻣해집니다. 나중에는 손도 안 올라가고 목도 뻣뻣해지고 그러다가 죽습니다. 죽으면 시신은 완전히 굳어져 버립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굳어져 있다는 것은 생명이 없다는 것이고 생명이 들어가는 그 순간에 부드러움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역을 합니다. 저같이 이제 목회 사역을 한다 그러는데 사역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모든 굳어진 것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의 성장도 굳어진 것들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에 초점을 두시고 온갖 굳어진 것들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임해서 이렇게 부드러움으로 변화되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유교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냥 많은 것이 굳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가 잘 안 돼요. 우리 조선시대 역사를 보십시오. 신하들을 보면 둘 중에 하나예요. 충신 아니면 역적이에요. 중간이 없어요. 보통 신하가 없어요. 충신 아니면 그냥 무조건 다 역적으로 몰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대화를 하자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은 항상 변절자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청나라가 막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대화하자 그럴 때 무조건 다 역적으로 몰았고 변절자로 몰아버렸다고요. 그리고 밤낮 싸우자. 싸워가지고 뭘 했습니까? 삼전도의 그 수치스러운 거. 왕이 그죠? 머리를 3번이나 쳐박고 9번 절하고 이마에서 피가 줄줄줄 흘렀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게 수모를 당할 때 그렇게 주장했던 사람 다 어디 가버렸습니까? 다 도망쳐버리고. 결국은 대화가 돼야 되거든요. 다른 사람을 품을 줄 아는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주장만 얘기하고 공격적이고 또 상대방에 대해서 작은 거 하나 붙들고 꼬투리 잡았다 그러면 침소봉대하고. 왜 그렇습니까? 굳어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잊지 마시요. 우리가 어떤 대화를 나눌 때 아무리 옳은 얘기를 해도 태도가 굳은 태도면 그 자체가 틀린 거예요. 왜? 주의 주장이 틀렸기 때문이 아니라 태도가 굳었기 때문에. 반면에 좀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부드러운 태도로 얘기하는 사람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처음에는 잘못된 주장을 들고 나간다 할지라도 부드러운 태도 속에서는 자기가 교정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마지막 모습을 보면은 올바른 모습으로 변화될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움은 우리를 하여금 생명의 자리로 이끌어간다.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사역의 목적, 우리 삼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굳어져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부드러움으로 변화시키는 우리 성령 역사가 나타나는 믿음의 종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관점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이 이혼에 관한 말씀인데, 그죠? 이혼에 관한 것이 얼마나 어두컴컴한 얘기입니까? 어떻게 보면 딱딱한 얘기입니까? 그런데 이 부드러움이라는 관점에서 이것을 바라보면 해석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것을 이게 난제를 풀어갈 때 항상 부드러움으로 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51편 17절 보니까 이 다윗의 회개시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다윗의 삶 가운데 가장 영광스러운 사역의 클라이막스가 시편 51편이라 그랬죠. 왜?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치고 승리하고 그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 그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인 상한 심령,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 다시 말해서 굳은 마음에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사역의 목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뭘 잘하고 못하고 그거 갖고 물고 늘어지는 건 율법주의입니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 마음의 상태가, 심령의 상태가 상한 심령이 돼 있느냐, 브로큰 하트가 돼 있느냐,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뭡니까? 예배는 어둠을 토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둠을 토해내고 있습니까? 우리 일주일 동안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어두움이 우리 심령 속에 있습니까? 어둠이 가득 차 있잖아요. 예배를 통해서 토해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만나보면요, 그냥 어두움이 하루 이틀 묵은 어두움이 아니에요. 몇십 년 동안 묵혀있는 어두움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어두움을 토해내지 않고 어떻게 그걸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몇십 년 동안 묵혀있는 어두움, 그걸 품고 있으니까 삶 전체가 다 어두워지는 거죠. 예배를 통해서 그 어두움을 토해내야 됩니다. 기도로 토해내야 되고요. 찬양을 통해서 녹여내야 되고, 말씀과 눈물을 통해서 그 어두움을 다 깨버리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말씀의 원리가 이해가 되고 삶의 문제를 풀어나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어떤 바리새인적인 시각 가지고 뭐가 옳으니 틀리니 그렇게만 따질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의 복잡한, 어떤 의미에서 쉽게 해결을 찾지 못하는 일들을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굳은 것들을 푸는 거, 특별히 이혼이라는 이런 딱딱한 주제를 풀어가는 거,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는지 이 원리를 가지고 한번 풀어나가는 우리 거룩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로 접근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이혼에 관해서 말씀하는데 거기서 말하는 첫 번째 주제가 뭐냐? 결혼에만 너무 매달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죠? 결혼 지상주의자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사도 바울은 외형적으로 볼 때 그냥 독신으로 살라, 그게 좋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8절 보십시오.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던 이유는 사회적인 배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당시 고린도 지방은 워낙 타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좋은 가정을 이룰 수 있는 배우자들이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사회 분위기가 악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만한 배우자를 만날 확률이 지극히 작다라는 거예요. 마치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결혼시키기 위해서 가나안 여인 중에서 고를 수 없는 상황이 됐던 거. 그게 너무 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멀리 있는 친척 집에 가가지고 리브가를 데려올 정도로 그저 쉽게 결혼하기가 힘든 상황. 그럴 때는 어떻게 얘기해요? 가나안 여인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 상황에서 너무 억지로 영적으로도 맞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을 추구하지 말라. 그런 관점으로 이해하면 이 말씀을 저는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원리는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거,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근데 그게 힘든 상황이 있다니까요. 그게 잘 안 되는 상황이 있다니까요. 그럴 때 너무 결혼, 결혼, 결혼하면서 결혼만 매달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우리에게 할 일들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런 일들을 더 충실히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모습이다. 성경은 이렇게 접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결혼 그러면요, 결혼에 지나친 환상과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혼하면은 완벽한 행복이 주어진 줄 알고 결혼하기만 하면 완벽하게 모든 것들이 완성되는 줄 압니다. 특별히 결혼하기 이전에 총각들이나 처녀들이 그런 마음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원래 만드신 건 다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다 깨졌죠. 타락하게 됐죠. 그래서 우리 인간성도 타락하게 됐고 사회도 타락하고 정치, 경제, 문화 모든 게 다 타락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유독 결혼만은 타락했다는 생각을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럼 결혼은 타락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결혼도 타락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래 만드신 아름다운 결혼의 모습을 온전히 유지하는 가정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결혼을 통해서 완벽한 행복을 누리겠다, 완벽한 모습을 누리겠다 하는 그 자체가 제가 볼 때 그거는 무리한 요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결혼을 통해서 최고의 행복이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믿는 하나님 백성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행복은 결혼이 아니라 주 안에서 주님을 알아가는 것을 통해서 최고의 행복이 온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의 행복은요, 가정 가정 그런다고 가정의 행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우리 불신 세계 속에서 얼마나 그렇습니까? 뭐 가정이 최고다, 가정의 행복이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서 보면 가정 다 깨져버리잖아요.
가정이 타락되어 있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그 가정의 회복은 어떻게 되죠? 내가 주님께 나아가서 내가 먼저 회복이 돼야 돼요. 내 배우자가 깨진 모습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서 자기 자신이 회복이 돼야 돼요. 그래서 회복된 남자와 회복된 여자가 서로의 사랑이 회복이 되면 그때 가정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회복이 먼저지 가정의 회복이 먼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가정 회복 그런다고 가정이 회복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최고의 행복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그때 능력 같은 모습으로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되기 이전에는 가정을 통해서 너무 완벽한 행복을 구하려고 하는 것, 그건 지나친 기대요, 비현실적인 기대라는 것입니다. 이런 많은 기대가 있으니까 오히려 실망의 골짜기 더 깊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은 결혼에서는 없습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회복될 때 그 결혼이 회복되어지는 과정일 뿐이지 결혼 지상주의에 빠지는 것은 결코 성경적인 모습은 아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원칙을 내세워서 희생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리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창세기 2장 24절에 나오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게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이거 깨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원리를 붙들면 복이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원리를 깨버리면 그죠? 재앙이 임하는 거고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많은 사람들은 이 얘기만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원칙이다. 이걸 지켜야 된다. 근데 우린 죄인이라는 걸 잊고 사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원칙 말고는 다 지키고 삽니까? 삶의 많은 부분에서 원칙이 다 깨져버리잖아요. 그래서 고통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원칙도 깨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많이. 그럼 깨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항상 원칙이 깨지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원칙 지키랬잖아. 그게 무슨 답입니까? 이런 거 똑같죠. 이게 운전 조심해서 하십시오. 그 원칙이죠. 음주운전하면 안 됩니다. 그 원칙이죠. 그러다 어떤 사람이 운전을 소홀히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술 마시고 난 다음에 운전을 했어요. 그래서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막 신음하면서 피를 흘리고 있어요. 그때 가서 필요한 건 뭐죠? 빨리 병원에 가서 응급조치하고 치료하는 게 우선 아닙니까? 근데 그때 가가지고 그런 얘기하죠. 원칙을 얘기하면서 거봐, 술 먹고 운전하지 말랬잖아. 죽어도 싸다. 이거 도와주면 안 돼. 왜 그러죠? 한번 본때를 보여줘야 돼. 그래서 텔레비전 생중계를 하면서 음주운전하면 이렇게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 피가 흐르고 있네요. 저 사색이 되어가는 표정을 보십시오. 드디어 운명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얼마나 잔인한 얘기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가정이 깨져서 어려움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막 죽어가고 있어요. 그 생중계해 줍니다. 도와주면 안 된대요. 왜? 저걸 도와줘 버리면 원칙이 깨진답니다. 그죠? 원리가 깨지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저런 건 몇 명 죽어야 된다고. 그죠? 그래야 경계심을 갖게 된다고. 이렇게 잔인하게 이야기하는 원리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이게 악한 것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인간은 죄인입니다. 이리저리 깨질 수 있어요. 그럴 때 그 깨진 상황 속에서 그때 해야 될 일은 뭐죠? 원칙이 중요하다는 거 맞아요. 근데 그때는 원칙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일단 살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신음하고 피 흘린 상황에서 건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관점에서, 부드러운 마음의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건져낼 것인가? 한 사람 한 사람의 희생을 통해 가지고 원리만 지키면 된다. 그게 어떻게 성경의 원리겠어요? 마가복음 10장에 보면은 예수님 앞에 바리새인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남자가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갑자기 뚱딴지 같은 질문을 합니다. 남자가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이혼에 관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왜 했느냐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 함정을 파기 위해서다. 당시에 통치자가 헤롯이었는데 헤롯이 이혼을 했죠. 그래서 그 동생의 그 아내를 뺏지 않았습니까? 재혼을 했다고요. 그 문제가 틀렸다고 얘기하다가 세례 요한이 죽었죠. 그러니까 당시 상황은 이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살벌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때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와서 이 문제를 질문하는 걸 통해서 함정 팔라고, 그래서 헤롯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만들라고 그렇게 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제가 상당히 일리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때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 다음에 예수님께 묻습니다. 모세가 뭐라 그러던, 그러니까 율법에 뭐라고 돼 있던, 그랬더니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라 그럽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0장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왜 그렇게 이혼 증서를 쓰고 이혼하라 그랬느냐? 완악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원리는 뭐냐? 창세기 2장 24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합니다. 그죠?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부모를 떠나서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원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혼이 안 되는데 이혼이 된다고 이혼 증서를 써주라 그런 것은 완악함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완악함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잘 보면 그 여자를 보호해주고 살려주기 위해서, 원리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고통당하는 사람을 건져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고대 사회는요, 남성 중심적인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여자를 버릴 수 있었어요. 나가! 그럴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옛날에 기록에 의하면 남자가 여자를 쫓아내는 이유 중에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아침밥을 태웠다 그래서 쫓아냈대요. 반찬에 소금이 많다고 쫓아내버리고, 청소가 안 돼 있다고 쫓아내버리고, 말도 안 되는 이유죠. 이게 사소한 이유로도 얼마든지 남자가 여자를 쫓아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성의 인권이 전혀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또 보고 싶으면 또 오라 그러면 또 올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자는 어떻습니까? 버렸다 주웠다, 버렸다 주웠다 그럴 수 있는 존재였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불쌍한 여인들에 대해서 놔둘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어떤 제도를 했느냐? 이혼 증서를 써주고 버릴 수 있다라고 해준 거예요. 이거는 여성 보호 차원이에요. 왜냐? 이혼 증서를 한번 써놓으면 기록이 돼 있지 않습니까? 다시는 그 여자를 데려올 수 없었어요. 그러면 이혼에 대해서 신중해질 수밖에 없겠죠.
함부로 여자를 대하지 못하게 만드는 보호 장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취지를 알아야죠. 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여자를 보내라 그랬는지. 이거는 여자를 보호해주는 장치였다니까요. 이혼을 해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었다고요. 보호 차원에서. 그렇다 그러면 이 맥락에서 21세기 우리 상황을 한번 적용해 봅시다. 적용해 보면 우리 가운데 결혼을 했는데 남자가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합니다. 뭐 지나치게 여자에게 학대를 합니다. 막 때려가지고 옷을 벗겨봤더니 온몸이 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남자가 살 수 있습니까? 우리는 무조건 뭐 성경은 이혼이 안 된다 그럽다. 무조건 맞고라도 살아야 돼요. 그게 얼마나 잔인한 얘기예요? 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도저히 성경적인 원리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그죠? 가정을 전혀 돌볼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그 삶 자체가 지옥 같은 삶이에요. 그죠? 이렇게 노예 같은 삶이에요. 그걸 어떻게 같이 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겠죠. 어떤 사람이 중독이 돼 있습니다. 도저히 인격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걸 어떻게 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거를 살라고 강요한다는 것 자체는 제가 볼 때 따뜻한 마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오로지 원리 원칙 하나만 붙들고 있는 그 냉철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이 못 살죠, 그거. 그럴 때 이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충분히 이혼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경도 이혼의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하잖아요. 15절 보십시오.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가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그러니까 어떤 그 근거가 충분히 될 만한 것들이 있죠. 도저히 인격적으로 함께 할 수 없는 거. 그럴 때는 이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의 원리를 지키기 위해서 개인의 삶을 다 도외시해버리고 희생을 강요하는 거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보다 좀 더 크게 보면 우리는 많은 순간에 내가 옳다 하는 그것을 붙들기 위해서 인생 전체를 투자하는 것 같아요. I'm right, you are wrong. 그게 우리 인생의 목표예요. 그래서 내가 옳다는 거 하나 주장하기 위해서 온갖 것들을 다 쏟아부어 놔요. 참 불쌍한 인생이죠. 옳지도 않으면서 그 옳다는 거 주장하기 위해서. 누가복음 18장에 보십시오. 10절 이하에 보면은 거기 바리새인하고 세리가 올라가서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의 모습을 보면서 불쌍하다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바리새인은 어때요? 그거 잘 보세요. 서서 따로 기도하면서 뭐라 그래요? 나는 다른 사람들, 모든 사람들 토색, 불의, 간음하는 사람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한 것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뭐라 그래요? 나는 뭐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하고 십일조 드렸습니다. 뭐예요? I'm right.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그냥 애쓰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you are wrong. 세리와도 같지 않다고 그걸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반면에 세리는 어때요? I'm wrong이죠. 난 틀렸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감히 얼굴을 들지 못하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이 바리새인은 하나님께 옳다 인정을 받지 못하고 따라갔고 누가 인정받았다고요? I'm wrong 하는, 그죠? 세리가 인정을 받았다. 우리 인생이 그런 겁니다. 우리 인간은 틀릴 수 있습니다. 틀렸습니다. 그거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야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거죠. 언제나 자기가 옳다는 거 하나 주장하기 위해서 상대를 죽일 수도 있고 세리를 멸시할 수도 있고 그런 인생 사는 인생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대로 살면 복되다는 거죠. 깨진 인생이 어떻게 해야 돼요? 깨진 모습부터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그를 끌어가지고 말씀이 원리에 있는 자리까지 이끌어 가야 되는 거죠. 죽어가고 있는 사람에게 말씀이란 몽둥이를 갖고 패서 죽이면 그게 올바른 모습이겠습니까? 잊지 마십시오. 그죠? 말씀 가지고 희생을 강조하는 거. 말씀 하나 지키기 위해서, 그 원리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삶의 정황들을 다 무시해버린 것. 그거 절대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모습을 만나 말씀 하나 들고 나온 겁니다. 안식일 지켜야 됩니다. 병자도 고치면 안 됩니다. 죽여버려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예수님께서 인정하는 모습이었습니까? 아니었죠. 삶의 현장 속에서 희생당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아픔을 품을 줄 아는 부드러운 마음을 갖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 원칙이 뭔지 아십니까? 그러면 재혼의 문제인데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재혼을 통해서 더 나은 인생이 될 것이라는 것을 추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극단으로 볼 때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렇게 제가 직접 만나지는 않았지만 우리 부교역자들 통해서 이렇게 만나보면 특별히 여자들이 이혼하자는 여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자들이 이혼을 하자 그럽니다. 남자에게. 그 이유가 뭐냐? 행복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살고 있는 남자보다 다른 남자를 만나서 살면 더 행복해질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혼을 요구하는 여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악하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왜 이혼하려고 그러냐? 불행하대요. 그 다음에 더 큰 행복을 찾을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이혼하자 그러면 성격이 안 맞는데요. 또 돈을 못 벌어서. 심지어 이혼하자고 했던 여자의 말 가운데 제일 웃겼던 게 뭐냐면 심심하대요. 이 남자가 심심해서 못 살겠대요. 그럼 무슨 결혼을 재미로 하나요? 그럼 뭐 개그맨하고 결혼해야 되나? 아까도 얘기했죠. 도저히 인격적으로 같이 살 수 없는 거. 너무 때린다거나, 그죠? 너무 중독이 돼 있거나, 인격적으로 화합이 안 되는 그럴 때 살 수 없는 거죠. 근데 그런 거 말고 그냥 자기가 생각할 때 이거보다 더 큰 행복이 있을 건데 이거 갖고는 안 될 거야 라고 하는 그 정도의 수준. 그걸 가지고 못 살겠다고 말하는 거. 그게 과연 옳으냐는 거예요. 그 사람 마음 가운데 뭐가 있죠? 이 관계를 깨고 다른 만남이 있으면 더 행복해질 거라고 하는 생각. 그 환상이라는 거예요. 그 자체가 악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재혼을 통해서 더 나은 삶이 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혼이라는 건 사별하고 난 다음에 그런 재혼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정상적으로 살 수 있는 관계를 깨버리고 더 큰 행복을 위해서 재혼하겠다 하는 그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0장에서 말씀하시다가 결론을 이렇게 맺습니다. 10절, 11절, 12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예수님께서 재혼의 가능성을 완전히 부인해버리는 것 같이 보이죠. 근데 이건 뭐냐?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재혼에 대한 환상을 버리라는 거예요. 재혼을 통해서 더 행복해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여러분 이 땅을 살다가 보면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가 보통 육체적으로 장애를 입었다 그러죠. 어떤 사람이 사고로 눈을 잃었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그거 회복 가능성 없죠. 그러면 그 사람이 좌절하고 쓰러져 죽어야 되나요? 어떤 사람이 뭐 수류탄 사고로 인해서 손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러면 의수, 의족하는 길밖에 없죠. 뭐 팔이 다시 자라나나요? 뭐 그런 일 없잖아요. 그러면 평생을 원망하며 살아가야 되나요? 인생을 살다 보면 장애를 입을 수도 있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자기에게만 주어지지 않은 결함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오히려 그 부족함을 딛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힘차게 살아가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결혼 문제가 그 사람에 있어서는 장애가 될 수도 있는 사람이 있어요. 장애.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행복해질 수 없고 그냥 그 자체로 어떻게 보면 한계에 부딪힐 수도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냥 받아들이면서 살면 안 되나요? 평생을? 장애라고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이 또 은혜 가운데 또 회복될 수도 있지요. 그런 관계 속에 살아가면 어떨까요? 성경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냥 사는 게 좋으니라. 그죠? 갈라지려면 뭐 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게 더 좋지 않겠느냐. 그런 접근이에요. 또 하나 이제 자녀들의 문제인데 만약에 아이를 낳았다 그러면 애들은 어떻게 하겠니? 그런 얘기죠. 오늘 15, 14절 보십시오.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그러니까 이거 복잡하게 설명하지 말고 자녀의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래? 그런 접근이죠. 우리 삶에 있어서 다 갖춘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 앞에서 그런 장애를 딛고 그냥 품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다 갖춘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몇 가지 장애가 다 있잖아요. 그 장애가 가정이라는 형태로 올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딛고 일어설 수 있는, 그걸 딛고 더 풍성한 것을 누릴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굳은 마음으로 바라보면 다 정지하고 깨버리고 이렇게 파괴해야만 되겠다라는 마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부드러운 마음 가지고 바라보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결혼의 한계가 보이죠? 결혼 지상주의가 옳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회복돼야만 모든 것이 완성이 된다. 그런 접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원칙 내세워가지고 희생 강요하는 그런 차디찬 인물 되지 마십시오. 아픔에서부터 출발하십시오. 예수님과 같은 마음 가지고 건져낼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장애 같은 요소들이 있어요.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받아들이고 이제 또 자꾸만 자기의 인간적인 방법, 재혼이라는 것을 가지고 다른 걸 만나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재혼에 대한 환상 가지고 접근해서 오히려 자기의 사명까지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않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